자, 그 다음에 붙박이 가구가 있는데, 붙박이 가구는 또 별도입니까? 건축 시공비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. 우리 전원주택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는 경험이 있는 그런 사제업체를 쓰시면 좋습니다. 근데 보통은 평당 40에서 50만 원 정도 평균을 저희가 해본 거를 평균을 좀 내보니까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. 평이면 한 1,500만 원 정도? 붙박이장이, 그러니까 뭐냐면 신발장, 주방 가구, 붙박이장, 안에 실내에 있는 붙박이장 다 합쳐서 한 1200에서 1500 정도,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인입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. 인입 비용은 뭐냐면 건물을 시공사에서 다 지으면 물을 틀었는데 물이 안 나와요. 외부에 있는 수도를 끌어다가 여기 연결시켜줘야 되잖아요. 그거는 건축 시공비에 또 안 들어갑니다. 얼마가 나올지를 판가름이 안 되죠. 땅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. 그리고 어떤 데는 정화조로 묻는 데가 있고, 어떤 데는 오수 관로로 연결해야 되는 데가 있고, 그러니까 보통은 일반적으로 평 한 200평 정도 되는 전원주택, 단독주택을 할 때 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평균 가격을 제가 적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주차장 조성이나 조경 있잖아요, 보통. 요런 것들이 정말 고무줄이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주택은 뭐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한다, 뭐 잔디 깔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한 1200만 원 정도. 그리고 이제 전기라든지 수도, 통신 맨홀을 연결시키는 비용이 600만 원. 근데 이게 이제 거의 그냥 비용이 센 건 아니고 실제 업자들이 와서 실행하는 가격이에요. 어떤 업체가 중간에 시공사가 껴서 거기서 마진을 중간에 챙겨받는 게 아니고, 그래서 그런 것보다 좀 낮게 설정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을 보통 이제 대부분 하세요. 왜냐하면 시스템 에어컨은 신축 아니면 못하기 때문에 보통 한 40평 주택 기준으로는 1200만 원 정도? 에어컨 대수에 따라서 다르죠. 근데 보통 한 요 정도 삼성이나 LG를 하든 이 정도 나옵니다. 보통 방마다 하나씩 하고, 그 다음에 거실에 하나 정도 하고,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하는 게 CCTV 많이 합니다. IoT도 요즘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CCTV 정도 하시는 거를 일단 추천드립니다. 얘가 가격이 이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보통은 입주하실 때 새 집이잖아요. 새 집에 입주하실 때 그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은 아파트에 쓰던 가구를 또 갖다 놓으면 좀 이상한 경우가 많아서 침대나 식탁을 많이 바꾸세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안 바꾸고 싶으면 그냥 안 바꿔도 되는 그런 비용이죠. 네, 그리고 취득세가 있는데, 취득세가, 그러니까 땅을 살 때 취득세가 4.6%거든요. 아파트나 주택을 사면 1.1% 뭐 내가 2주택이면 뭐 3% 이렇게 되는데 땅은 4.6%입니다. 근데 건물을 짓는 것도 취득세를 냅니다. 건물을 내가 완성을 했어요. 건물을 다 지었어요. 지어서 이거를 취득하면 원시취득이라고 합니다. 얘는 3.16%가 나옵니다. 공사비의 3.16%.
예, 또는 표준 건축비의 3.16%인데 어쨌든 이 비용이 들어간다. 그래서 건물의 취등세니까 아까 시공비 있죠? 시공비. 시공비 아까 거기 금액에 적힌 거 곱하기 0.0316 하면은 이게 취득세가 나옵니다. 제일 이제 또 예상치 못한 것들이 개발부담금입니다. 이 개발부담금 뭐냐면 토지를 이제 이 뭐 도시지역 같은 경우 300평 이상 개발했을 경우 300평 이상을 내가 어떤 임야를 대지로 바꿨다. 근데 그럼 전원주택 단지에 내가 100평짜리, 200평짜리 분양받으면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? 나옵니다. 왜냐하면 전원주택 단지는 전체를 가지고 개발 계획을 해서 실행을 했기 때문에 300평 이상이고 그걸 분양받아도 준공 이후, 그러니까 준공이 나면 그게 대지로 전환되잖아요. 너네가 임야인데 대지로 전환됐으니까 가치가 올라갔지? 그러니까 그 부담금을 세금으로 내 하는 게 개발부담금이거든요. 그러니까 준공 이후 대지로 전환되면서 40일 이내에 내야 됩니다. 400에서 한 2천만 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예, 근데 전원주택 단지에 땅을 분양받았는데 내가 이걸 왜 내야 되냐. 그러니까 전원주택 단지에 땅을 분양받을 때는 그 시행사와 계약을 하실 때 개발부담금을 내가 냅니까 안 냅니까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내가 이런 부분을 막을 수 있겠죠. 이런 것들 다 합산해 본 결과 하면은 땅값 빼고 4억 4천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그럼 땅값을 합하면은 아까 1억 정도였으니까 5억 4천 정도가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4억 얼마 정도로 생각하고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돈이 이렇게 나오더라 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그러면서 집 짓다 10년 늙는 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땅의 가치 판단을 하는 노하우, 그것들을 알려드릴 건데 그것만 오늘 가지고 가셔도 좀 크게 땅을 실패하지 않고 좋은 가격에 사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땅이 좋아 보여도